어, 오늘 한 해는 트롯의 해인 것 같습니다. 많은 트롯 가수분들이 여러 가지 또 티비 프로그램에서 다양하게 활약을 해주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중에서도 과연 각 방송사 피디분들이 뽑은 최고의 라이징 스타가 누굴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저희 드라마 결혼 작사 이혼 작곡도 많은 사랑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네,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공이공 트롯 어워즈 피디가 뽑은 라이징 스타상 올 한 해 여러 프로그램 그리고 여러 씨에프까지 종횡무진 활약하고 계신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영탁!
영탁 씨 축하드립니다. 피디가 뽑은 라이징스타상 영탁 씨로 결정됐습니다.
네, 영탁 씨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영탁 씨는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물론 찐이야까지 코믹한 가사와 중독성 강한 멜로디의 곡들을 맛깔스럽게 살리며 트롯 쾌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성훈 씨와 이가령 씨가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라이징스타상 영탁 씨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아이고, 네. 어, 어, <laughs> 이렇게 들고 있는, 네. 어, 혼자서 갈 수 없는, 이겨낼 수 없는 많은 순간들을 저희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들, 후배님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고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음, 지금 이렇게 힘든 시기에 저희들이 국민들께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음에 또 감사하고, 국민들께서 주신 사랑 오롯이 다시 전화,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저희 가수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계속 잘 걸어 나가는 가수 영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상하신 영탁 씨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피디가 뽑은 라이징스타상 영탁 씨로 결정이 됐고요. 시상을 해주신 두 분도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